두란노 이야기 성경 71. 엘리야 선지자와 엘리사 선지자. 열왕기 하 2장. 두 사람이 길을 걸어가고 있었어. 한 사람은 나이가 많은 사람으로 긴 겉옷을 입고 있었고 다른 한 사람은 그보다는 좀 젊은 사람이었단다. 나이가 많은 사람은 엘리야 선지자였어. 엘리야 선지자와 같이 걸어가는 젊은 사람은 누굴까? 이 사람은 엘리사였단다. 엘리사는 얼마 전까지 자기 아버지의 넓은 농장에서 아버지를 도와 농사를 짓고 있었지. 어느 날 엘리사가 들판에서 일하고 있는데 엘리야 선지자가 찾아왔어. 그리고 자기를 따라오라고 말하는 거야. 그 말을 들은 엘리사가 어떻게 했는지 아니? 자기가 하던 농사일을 당장 그만두고 엘리야 선지자를 따라 나섰단다. 엘리야 선지자를 따라가는 것이 농장 일보다 훨씬 더 중요하게 보였거든. 엘리야 선지자는 나이가 아주 많았어. 하나님께서는 엘리야 선지자를 하늘나라로 곧 데려가겠다고 말씀하셨지. 엘리야는 훌륭한 선지자였어. 평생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한다고 가르쳤지. 하나님은 사람들을 많이 사랑하셔. 그리고 사람들이 평안히 잘 지내도록 지켜주길 원하셔. 우리가 하나님의 보호를 받으려면 하나님께 순종해야 해. 엘리야 선지자는 이스라엘 민족에게 이 사실을 반복해서 가르쳤지. 이제 엘리야 선지자는 더 일을 할 수 없었어. 하늘나라에 가는 날만 기다리고 있었지. 이 엘리야 선지자의 뒤를 이어 엘리사가 하나님의 선지자가 되었어. 엘리사는 자기가 엘리야 선지자를 대신해 선지자 일을 하게 된 것이 무척 자랑스러웠어. 비록 그 일이 매우 어려운 일이라 해도 말이야. 엘리야 선지자는 엘리사를 곁에 가까이 두고 있으면서 모든 일을 도와주었어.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도 두 사람은 많은 이야기를 주고받았지. 엘리야 선지자가 엘리사에게 가르쳐줘야 할 것이 아주 많았단다. 이야기를 하며 길을 걷던 두 사람이 요단 강가에 도착했지. 요단강을 건너 저쪽 편으로 갈 계획이었어. 하지만 요단강에는 다리가 없었단다. 어떻게 강을 건너지? 좋은 방법이 없을까? 그때 엘리야 선지자가 자기의 긴 겉옷을 벗어 잘 접었어. 그리고 그 옷으로 요단 강물을 세게 내리쳤단다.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 강물이 좌우 양쪽으로 갈라지면서 강 한가운데에 길이 생겼단다. 엘리야 선지자는 그 길을 따라 요단강 건너편으로 건너갔어. 엘리사 선지자도 엘리야 선지자의 뒤를 따라 강을 건넜지. 강물이 양쪽으로 갈라져 높은 벽처럼 우뚝 서 있는 그 사이를 걸어서 강을 건넜단다. 두 사람은 머리카락 하나 젖지 않고 강을 건넜지.
두 사람이 강 건너편에 도착하자 강물은 다시 본래대로 흐르기 시작했어. 강 사이에 생겼던 길도 순식간에 사라져버렸지. 두 사람은 가던 길을 계속 걸어갔어. 엘리사 선지자가 앞으로 해야 할 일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면서 말이야. 그때였어. 갑자기 회오리바람이 불어왔단다. 그것은 보통 회오리바람이 아니었어. 이전에 본 적이 없는 아주 이상한 회오리바람이었지. 그리고 하늘에서 뭔가가 내려왔어. 자세히 보니 말 여러 마리가 끄는 마차였지. 그 말과 마차는 뜨거운 불이 붙어 활활 타는 것 같았어. 하나님께서 엘리야 선지자를 하늘나라로 데려가시려고 불말이 끄는 불마차를 땅으로 보내신 거야. 엘리야 선지자는 불마차를 타고 하늘 높이 올라갔단다. 잠시 후 엘리야 선지자는 보이지 않았어. 엘리야 선지자는 하늘나라로 올라간 거야. 보통 사람들은 나이가 많아지면 죽잖아. 그런데 엘리야 선지자는 죽지 않고 하나님께서 보내신 마차에 타고 하늘나라로 올라갔어. 정말 멋진 일이지? 엘리사 선지자는 처음에는 슬픈 마음이 들었어. 앞으로는 어려운 선지자 일을 혼자서 해야 하잖아. 자기를 도와주던 엘리야 선지자가 하늘나라로 가버렸으니 엘리사 선지자 혼자가 된 거지. 그 순간 엘리사 선지자는 땅바닥에 떨어져 있는 물건을 발견했어. 그것은 엘리야 선지자의 겉옷이었단다. 엘리야 선지자가 하늘나라로 올라갈 때 겉옷을 떨어뜨리고 간 거야. 엘리사 선지자는 그 겉옷을 집어들어 자기가 입었단다. 엘리야 선지자의 겉옷을 입자 엘리야 선지자가 자기와 가까이 있는 것 같았어. 이제 왔던 길을 돌아가야겠군. 여기서 아무리 기다려도 엘리야 선지자님이 돌아오시지는 않아. 이렇게 생각한 엘리사 선지자는 길을 되돌아갔어. 얼마쯤 걸어가자 엘리사 선지자는 다시 요단강 옆에 이르렀어. 엘리사 선지자는 엘리야 선지자가 했던 것처럼 엘리야 선지자의 겉옷을 벗어들고 강물을 세게 쳤단다. 그리고 하나님께 자기도 엘리야 선지자와 같은 기적을 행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했지. 이번에도 요단 강물이 양쪽으로 갈라졌을까? 그럼 물론이지. 물이 양쪽으로 갈라지면서 강 한가운데에 길이 만들어졌단다. 엘리사 선지자는 강 사이를 걸어 반대편으로 걸어갔단다. 엘리사 선지자가 강 반대편에 도착하자 멈췄던 강물이 다시 흘렀지. 엘리사 선지자가 요단 강물을 양쪽으로 가르는 것을 본 사람들은 놀라서 말했어. 엘리사도 엘리야 선지자처럼 기적을 행하는군. 이제 엘리사가 우리의 선지자다.